어?
사용해가지고.
일회용 이메일도 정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냥 제가 주고 이제 바꾸라고 하고 하면 돼요.
아, 상관없어. 아, 그래?
그 창조경제.
그건 이거 끝났네.
<laughs>
자, 일단 보자. 자, 우리 그러면, 그 다음에,
야, 이거 당근마켓에서 8,000원에 팔까? 이거 2,000원 정도 하는데?
양심이 없노.
자, 그 다음 뭐야? 891. 그 다음 뭐야?
아, 돈이 없어.
자, 이게 다, 그러니까, 다시.
아, 나의 저 옹두라 숫자들.
891, 894. 90 여기서부터 안 풀었다는 얘기야?
네.
아, 그러면 내가 좀 풀어볼 만한 문제 위주. 이거는, 이런 거는 너희가 할 수 있고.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이거는 할 수 있어.
근데 너무
아, 이건 부분 분수구나.
나도 원래 코스.
자, 요거는 내가, 이거는 답 쪽 그런 건 하지 마. 알겠지? 너희가 다시 풀어봐.
저희가
<clears throat> 자, 요것도 좀 똑같은, 방금 유형인데, 똑같은 유형인데도 불구하고 또 새로운 유형으로 보이는 뭐 그런 매직. 자, 보자. 희한해.
매직 매직.
정말 대단한 놈들이지. 뭐, 방금 설명하고 똑같은 논리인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문제를 보아.
정말 사랑스러워.
와, 진짜, 진짜, 진짜 대단한 놈들이야. 그지? 같은 유형의, 같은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유형으로 보는.
진짜 가끔 문제 안 풀리면 마지막 문제도 모르겠어서 이도저도 못하는 진퇴양난이 발생.
<laughs> 그래.
<laughs>
뭔지영.
마지막 문제 풀라고 딱 하는데 아하?
와, 진짜. 그러니까 소름이 돋는단 말이지. 그지?
진퇴양난. 이거는 앞에도 못 풀겠고 그때 살짝 포기해가지고 살짝 놀다가 다시 시작하면 또 보인다.
아, 그때 내가 답도 없는데. 하룻밤 자고 나서 하면 풀리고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데.
응.
아, 그건 왜 그러냐면,
아니 이게 그거야. 우리 오빠의 수능 비법과 똑같아. 국어 시간 때 쳐 자고 수학 시간 때 풀었을 때 2등급 쳐 나오고. <laughs> 맑은 대가리라.
왜 그런 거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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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는, 자는 동안도 머리가 돌아가면서 정리를 하는 거야.
아, 맞아.
음.
그래서 그 효율적인 공부 중에 40, 10이라고 40분 공부하고 10분 자고 40분 공부하고
<clears throat>
우리 오빠는 수능 당일날 공부
10분 자고 이렇게 하면 자는 동안 내가 학습을 해가지고 그게 훨씬 기억에 내가
야, 국어 시간에 쳐자거든. 쳐자고 개운하게 일어나가지고 <laughs> 수학 싹 하고.
오늘 뭐 깔쌈한데
근데 나는 진짜 신기한 게 그렇게 공부를 안 하고 맨날 시험 기간 집 와가지고 쳐 놀았는데 화학이 전교 1등을 찍었다는 거야, 한 번에. 이게 진짜.
혹시 정신 파이터셔?
아니? 이게 학원 말. <laughs> 우리 오빠 학원 안 다니면 불안했었어.
그냥, 씨, 뭐, 몸을, 와, 진짜.
프로드 오기 전에 명문 다녔었는데 명문 그만두고
그 미친 그거, 와, 그냥 몸을 뭐, 왜 많이 키웠냐.
그러니까 팔뚝이요 막 이만해요.
어.
저희 아빠랑 예전에 저번에 휴가 나왔을 때는 팔씨름 했을 때 졌거든요.
아, 또,
저희 오빠가 가뿐하게 이기거든요. 오, 아 미친 진짜. 아니, 옷이 안 맞아서 저한테 줘요.
아니, 진짜 마동석이 됐어. 어.
깜짝 놀랐어.
저번 휴가 나올 때만 해도 맞았던 게 막 이제 안 맞는다고. 이거 네 가지고 싶은 거 입으라고 해가지고
어, 씨.
됐다.
자,
매점 키친에 이런 거 막 가져가고 <laughs> 왜
자, 형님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수요일 수업이지? 수요일 수업이잖아. 그지? 요거하고, 요 올림푸스하고, 요거하고, 최대한 다 풀어야 돼. 알겠지? 어, 다 풀어야 된다. 알았지? 그래야지 또, 이거 지금 스텝 2야. 그래서 스텝 3 있고 스텝 4도 있어. 이거 스텝 2라고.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거보다 더 쉬운 건 스텝 1밖에 없어. 그래서 이거 어려운 문제 아니라고. 아, 물론 뭐 너희 학교에 이 정도 이런 문제, 아까 풀었던 그런 문제는 배점이 좀 높게 나오긴 해. 근데 스텝 2야. 알겠지? 강남에서 스텝 2라고. 알겠어? 강남에서 푸는데 스텝 2밖에 안 돼. 알겠지? 자, 가자.
지금
그지? 그러니까, 아, 그런 문제도 있지. 물론 있긴, 섞여 있긴 한데, 아예 쉬운 문제만 있는 건 아닌데, 이 스텝 2 정도 레벨밖에 안 돼. 그래서 스텝 3는 아예 주지도 않았어, 너희한테. 자, 갑시다.
스텝 3 중에 다 0%.
아, 근데 스텝 4는, 아니, 스텝 4는 킬러 수준이라서 그건 좀 많이 높은 거고, 스텝 3 정도는 학교 시험에 제일 뒤쪽에 나올 수 있는 문제들도 함께 들어있지. 자, 어쨌든 간에. 자, 봅시다. 근데 너희 이번에는 어쨌든, 봐봐, 너 생각해봐. 너 정광고 같은 경우에 니도 마찬가지 아니야? 니는 그래프, 상함수 그래프가 또 들어가는 거지. 맞지? 어, 그래프 들어가. 너희는 사인 코사인 법칙부터 사인 코사인 법칙. 그 다음에 등차 등비수열. 그 다음에 시그마.
사인 코사인 법칙 말고 그냥 함수 그래프.
수학적 수열의 귀납적 정의. 뭔 함수 그래프? 상함수 그래프?
상함수 그래프.
아, 시그마 해봐야 대충 쭉 나오는, 그 이번에 친 거잖아.
근데 중요한 점.
지금 메인은 사인 코사인 법칙부터 수열까지잖아.
제가
아, 아니, 상함수가 저번 시험 범위 들어갔다 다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그지? 그 부분에서, 그 부분보다는 뒤에서 이렇게 나올 거라고. 어려운, 난이도 높은 문제가. 알겠어? 자, 봐봐. 아. 자, 얘는 봐봐. 이게 뭐야? 문제가 그냥 이제 보면 돼. 자, 보자.
그거 소연이한테
어?
854번.
이거 알려준 거야?
네. AR
854번 맞아, 봐봐. 이 854번이야.
854번.
맞아요. 저 문제 맞았는데.
아, 맞아. 아, 꺼져.
네.
됐어. 뭐, 뭐야, 더, 야, 이씨, 뭐야.
알아?
아, 여기부터네. 아, 미안, 잘못 봤어. 자, 그지? 자, 다시 보자. 자, 얘 봐봐. 어때? 좀 전에 했던 거 아니야?
오.
아, 아닌 것 같아?
아니요. 맞는 것 같아요.
좀 전에 했던 거 아니야?
그쵸?
맞잖아.
네.
근데 반대로 써져 있는 거지. 아까는 반대로 써져 있지. 아, 얘는 결국에 얘의 n번째 항은 뭐야?
N. N.
이거 아니야?
네.
그럼 얘는 뭐라고? 2분의 n, 얘가 an이라고 지금, 그지? 얘가 2분의 n, n 플러스 1 아니야?
네.
자, 2분의 n, n 플러스 1인데 거기에다 분의 1 돼 있는 거지, 결국에.
네.
그럼 뒤집으면 어떻게 돼? n, n 플러스 1분의 2. 얘가 지금 an인 거지.
네.
맞나? 그러면 이제 얘는 지금 어디까지? 시그마 k는 1부터 16까지, 맞나? 16까지 얘를, 그지? k, k 플러스 1분의 2인데, 2는 앞으로 보내.
됐어? 이거 풀란 얘기지? 맞나? 맞나? 오케이? 자, 근데 얘는 어때? 얘 무슨 분수?
그,
어? 얘 얘기 안 했나? 분분수 얘기했지?
네, 뭐,
분분수.
분분수 A 곱하기 B라고 맞나? 그럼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 1. 그러니까 얘 A 곱하기 B분의 1은, 아, 이제 그만 적고 싶다, 진짜. 자, 요거, 그 다음에 A분의 1 빼기, 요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얘가 B, 얘가 B고, 얘가 곱하기니까, 얘가 A잖아. 그럼 B에서 A 빼면 1이지? 1이니까 쓸 필요 없지? 그럼 두 개 찢으라고. 찢으면 어떻게 돼? K분의 1 빼기, 요렇게 된다, 이 말이지. 하나, 그럼 다시 한 번 더. 자, 곱하기 2 앞에 있는 거야. 2 앞에 있는 거고, 얘는 1 대입하면. 1분의 1 빼기 2분의 1, 이게 첫째 항이라는 얘기지. 2 대입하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이라는 얘기고, 쭉 가서, 어디까지? 16날에 16분의 1 빼기 17분의 1. 그러면 이제 이거 다 사라지고, 첫 번째 항, 두 번째, 마지막 항 꼭 없어지고. 그래서 1 빼기 17분의 1이니까 17분의 16인데 거기다 앞에 2 곱하래. 그래서 이렇게 푼다. 알겠죠? 오케이? 됐어? 어. 이거는 뭐, 답은 적을 필요 없고, 그냥 보면 돼. 자, 그 다음 또 보자. 자, 그래서 이거, 우리 시그마 이제 거의 다 이거 마무리 했단 말이야. 이거 정리 꼭 해야 돼. 해보고 또 이제 그 다음에 또 풀어봅시다.
지금 10시 45분이에요.
근데 왜?
영상 시간
뭐가 시간 조금밖에?
올림포스.
아, 모르는 게 있어? 뭐 어디 뭐가 있는데?
상 문제 중에
아, 그거 우리 체크 안 했어, 아직? 문장 넘겨봐.
39번까지
그까지라고? 왜 그까지야?
9번까지가 여기까지.
어?
정리 다 안 했어요. 저 그때 시간이 없어서.
이거 안 했다고?
네.
이거 안 했다고?
네.
지금 한다. 잘 들어. 어. 잘 들어. 지금 한다. 거기까지 숙제야. 어디까지 숙제 넘겨봐. 넘겨봐, 넘겨봐. 숙제 저거, 자, 우리 태블릿 저거 하고, 태블릿하고, 여기까지 숙제야.
네.
알았어? 지금 그거까지 지금 설명할 거야. 아니, 지원이, 상문제 다시 한번 풀어봐.
네.
다시 한번 풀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들고. 알겠지? 수요일 날 다시 보자. 알겠지? 어, 그래. 고민 다시 한번 더 해보고 들고 오라.
네, 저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알았어? 어, 48번까지. 어?
네, 근데 이 문제는 진짜 모르겠어요. 30,
뭐라고?
30분.
아, 그거 모르겠다고? 개 쉬운데 그걸 모르겠다고? 알았어. 자, 요거는 해줄게.
무지한 탓에.
그건 안 해. 아, 근데 한 번 더 생각해보면 돼. 자, 일단 보자. 이거 일단 보고, 요거. 그거 그 문제 하나 풀어줄게, 좀 더. 요거까지 너희 진도 빼는 게 요거까지니까. 자, 보자. 아, 얘는 뭐야? 얘는 뭐가 주어져 있니? SN이 주어져 있어. 맞지? SN이 주어져 있는데 얘는, 얘가 SN이면, 자, 봐. 얘가 SN 몇 차식?
2차식? 그러면 얘를 AN을 구하면 등차 수열이 나와야 돼. 근데 지금 상수항이 살아있어, 죽었어? 살아있으니까 첫째 항은 다를 거야. 그 느낌 바로 와야 돼. 바로 알아야 돼. 그런 것도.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쨌든 SN 빼기 SN-를 하면, 그러면 n제곱 플러스 1에 빼기 n-1의 제곱 플러스 1, 얘를 빼라는 얘기야. 자, 그럼 빼면 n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2n 4니까 플러스 2n 되고, 여기다 플러스 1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2 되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맞나? 근데 얘는 그러면 얘가 AN인데, 얘가 AN인데 얘는 2항부터야. 그지? 2항부터고 여기다 1 넣으면 얼마야? 1이고 여기 1 넣으면 2니까 S1은 A1인데 A1은 1이 아니고 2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됐어? 그럼 요렇게. 자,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저거 봐봐. 그러면 저거는 이제 뭐 하라는 얘기야? 시그마 K는 1부터, 자, 이제 저기 조심해야 된다고. 아니면 틀려버린다고. 봐봐. 여기서 AK인데, AK는 지금 뭐야? 얘지.
네.
맞나? AK는 얘인데, 얘는 몇 항부터? 2항부터만 되는 거야. 그지? AK는. 자, 그럼 AK하고 AK 플러스잖아. 그럼 AK는 일단 AK는 얘야.
이런 거 빼놔.
1항을 빼놔야 돼. 얘 한번 봐봐. AK는 지금 2K 빼기 1이야. 맞지? 요걸로 보면. 맞지? 근데 얘는 2항부터라며. 됐지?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AK 플러스 1은 얘는 어차피 여기서 1 넣으면 얼마야? 2항이니까 상관없어. 이 말이야. 그래서 그러면 AK 플러스 1, K 플러스 1 넣으면 얼마야? 그러면 2K 플러스 2니까 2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얘는 이제 K가 1, 여기다가는 K가 1부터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지. 왜냐면 여기 1 넣으면 2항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얘는. 맞습니까? 어, 됐지? 응. 자, 그럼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 AK를 넣는데, 처음, 여기서 1항은 안 돼. 저기다 1을 넣으면 얼마야? 여기다 1을 넣으면 A1 곱하기 얼마야? A2분의 1이지. 1은 빼놓고 2항부터는 얘를 넣어도 상관없는 거지. 맞나, 콜? 오케이? 그러니까 얘를 앞쪽에 하나 이렇게 빼놔야 된다, 이 말이야, 지금. 어? 그리고 정확하게 풀어야지. 그럼 요거에다가 얘는 이제 괜찮지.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뒤에서 빼면 얼마야? A 곱하기 B니까 뒤에서 빼면 2제 2, 그지? 아, 2항부터 7항까지. 그럼 2니까 2, 2, 제가 하면 2분의 1 앞에 빼놓고 맞나? 다음에 2k 마이너스 1분의 1 빼기 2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2분의 1은 그 앞에 빼버려. 됐나? 그러면 이제 정리하면 2분의 1에 얘는 1 넣으면 얼마야? 1이지? 1분의 1 빼기 1 넣으면, 아, 2 넣으면 미안, 쏘리. 2 넣으면 얼마야?
얼마? 3분의 2 넣으면 5분의 1 됐지? 3 넣으면
5분의 1.
5분의 1 빼기 7분의 1. 뭐 이거 거의 바로 떨어지니까 뒤에 굳이 쓸 필요 없는 거지. 하면 7 넣으면 되겠네. 7 넣으면 13분의 1 빼기 15분의 1이가. 자, 여기까지 계산. 지워버리고. 그럼 이제 이거는 15분의 얼마야? 5. 그럼 15분의 4네, 그지? 15분의 3대 2분의 1 하면 15분의 2지. 그럼 얘는 이제 15분의 2가 요거고, 맞지? 거기에다가 지금 얘 줘야 되는 건데, A1은 얼마? 2고, A2는 뭐 아무데나 넣어도 되지. A2는 3인 거지? 맞나? 가면 6분의 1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됐어? 그럼 얘는 얼마야? 30분의 5야? 맞나? 얘는 30분의 3. 이렇게 되겠네. 그치? 다음. 뭐, 10분의 3이겠지. 자, 그럼 요거 봐봐. <clears throat> 요까지만 해놨. 아니, 하나 더 해놨, 하나 더는 뭐지? 아, 하나 더는 필요 없어. 너희가 할 수 있어. 이거 n제곱근 알지? n제곱근 처음 봐? 알지? 얘는 지금 1항부터 몇 항까지? 합이다, 이 말이야. 아, 얘가 합이네. A에서 n-1항 빼면 걔가 AN이네. 맞지? 근데 1부터인데 1은 빼놓고 2부터 처리해야 되겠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얘는 아마 얘가 지금 딱 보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아마 등비수열 나올 거야. 그지? 등비수열 나올 거야. 1항은 다른 등비수열 나올 거야, 아마. 1항이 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 너? 얘랑 얘가 같아야 돼. 알겠어? 오케이? 됐지? 어. 이건 풀어보시고. 자, 너희 요게 문제야. 오케이. 자, 요거. 요거 하고 이제 너 그거 안 된다는 그거 내가 실마리만 가르쳐 줄게. 쉬운 문제니까. <clears throat> 문제 쉬운데 너희가 빠가다. 뭐 이런 거 가자. <clears throat> 봅시다. 자, 해볼게.
귀여우세요.
어? 뭐라고? 원래 나는 샤프하고 스마트하고 귀엽고 핸섬하고, 그지?
<laughs> 오늘따라 더
어, 그지? 어.
아몬드 먹어서 기분이 좋아.
그지? 어. 자, 윙크한테 거부하네, 이 새끼.
<laughs>
자, 봅시다.
아니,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저런 새끼가 다 있어. 이런 눈빛이었어. 그지?
좋아요.
<laughs> 자, 봅시다. 이제, 잘 보기 힘든 캐릭터야, 그지? 자, 와. 자, 와, 이거 봐봐. 야, 너 이 새끼, 니 그 반지 뭐야? 어? 뭐야? 뭐라고?
세계선.
어, 저 여자친구 있나 보네. 좋은 거야. 어, 엄마한테 봐. 어머, 반지 사줘? 와, 씨, 멋지네.
됐다. 난 내 돈 내산해야 되는데.
봅시다. 어. 아, 반지 못 끼겠다. 반지 못 끼겠어. 너무 불편해. 우리 순정이 초반 신혼초에 엄청 뭐라 했어. 니 뭐 총각 행사다. 이러면서. 안 그래도 얼굴 잘생겼는데 왜 자꾸 총각 행사냐.
리액션 똑바로 취해라. 알겠지? 자, 촌이 없을 뻔했네. 어? 그래서, <laughs> 자, 이리 와.
마음에 들긴 해.
자, 괜찮아. 이 새끼 차 타고 가다가 문 열어 내려버려. 또 던져버려. 자, 자, 그럼 얘 봐봐. 얘는, 자, 이런 거야. 얘는 K는 1부터, 그러니까 1항부터 몇 항까지? L항까지 이 말인 거야. L항까지고, 그럼 L항까지, 항의 개수가 L개 있다는 얘기야. 그냥 문자만 잘 보면 돼. L개 있으니까 그럼 얘는 10이잖아. 그럼 12가 몇 개 있다는 얘기야? L개 있다는 얘기야, L개. 그러면 6까지는 12L 이렇게 되는 거지. 맞잖아. 그지? 했어. 그러면 이제, M, 이렇게 차근차근 안에서부터 차근차근 밖으로, 밖으로 빼면 된다, 이 말이야. 밖으로 빼면 돼. 그럼 얘는 이제 12L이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면 12L이면 12는 어차피 이렇게 빼서 써놓고, 맞지? 그럼 얘는 얘 문자 맞아, 아니야? 이 문자 맞잖아. 야, 봐봐. 요렇게 생긴 거하고 이게 두 개가 다른 얘기냐? 아니지, 같은 얘기. 그냥 항의에는 M개고 얘는 N개라는 것 뿐이지. 맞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써? 2분의 N, N 플러스 1 쓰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얘도 뭐라 쓰면 되는 거야? 얘는 뭐라고 쓰면, 얘는 뭐라고 쓰면 되는 거야? 2분의 M, N 플러스 1이라고 쓰면 되는 거 맞지? 이해되지? 이렇게 되는 거 거기에다 얼마 곱해져 있는 거야? 12 곱해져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되고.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끝났어. 6에 6 곱하기, 그지? 이거는 M 플러스 1에 N이고 얘는 그러면 6 곱하기 M, M 플러스 1 요렇게 이제 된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뭐 하는 건지 알겠지? 이렇게 그 문자에 맞게끔 정리만 해서 쭉쭉 풀어내면 된다, 이 말이야. 얘는 6은 앞에 빼놓고. 얘는 m제곱 플러스 m인 거지. 맞나? 그럼 이번엔 또 m은 1부터 n까지니까 얘는 뭐 k라고 쓰면 k제곱 k겠지 뭐. 맞잖아. 그럼 얘는 그러면 6 곱하기. 얘는 6분의 얘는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일 거고. 그지? 그럼 얘는 2분의 n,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정리까지 해줄게. 한번. 자, 요거 뒤에 묶이지? 6은 요거 곱해버려. 그럼 요거는 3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그러면 이제 n, n 플러스를 묶어내면, n, n 플러스 1 묶어내니까 얘는 이렇게 묶이고, 그러면 3이고 요거니까 하면 얘는 2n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2는 앞으로 한번 뺀 거야. 이렇게 나온 거다. 됐나? 오케이? 알겠어? 되는 거고. 자, 그럼 이제, 시간 충분하잖아. 뭐, 조금. 여기, 쌤은 다 계획이 있어.
멋있다.
벌써.
제이 같은 남자.
자, 갑시다. 아, 그거 뭐, 아, ENT 뭐 그거 말하는 거야?
아, 그러나 나는 그거라던데. 쌤 유형은 한번 그 하도 지랄해요. 한번 쌤 뭐예요? 쌤은 뭐예요? 쌤 그 뭐야? MBTI? 맞나? 쌤 MBTI 뭐예요? 그랬더니 내가 나 B형이야 이랬거든. 막 진짜 짜증나 이러면서 막 이러는 거야. 아니 씨 우리 때는 AB형 뭐 A형 이런 거 했다고.
맞긴 해.
나 B형이야 그랬더니 막 짜증나가지고 지랄하는 거야. 아, 뭐 해봤지? 해봤더니 뭐라다 뭐 스티브 잡스형 그거 나오더라. 그게 뭐야? 스티브 잡스형이래.
찾아봐.
스티브 잡스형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그 이게 이 뭐라 하던데 뭐 기억도 안 나. 아, 그지? 어.
살짝 ENTP, 살짝 ENTP.
딱 봐도 이 피부 잡시형.
스티브 잡스형이래. 그 뭐 나오는 뭐 비슷한 인물 뭐 나오잖아.
ENTJ?
ENTJ. 오.
이게 그게 ENTJ야.
네.
어. E가 뭔데?
J 같은 남자. E 외향형.
외향적.
외향? 아, 그건 뭐 인정.
네.
그 다음 또 뭔데?
NTJ.
어?
N.
N은 뭐야?
N? N.
망상 많이 하는 거.
마?
상상력이 풍부.
아, 그런 거 맞아.
그 T는 이제 만약에 공감을,
어.
이성적.
네, 좀 조언을 해주면은
이 T하고 뭐가 있는 거야? 아, T하고 F가 있는 거야.
F랑 F.
T는, F는 그러면 뭔데?
F는 이제 감정적으로 엄청 공감을, 많이 힘들었겠다 이러면서.
어, 나 그런 스타일인데?
근데 T는 이제 아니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거죠. F는 무지성 공감.
아니야, 나 막, 빗소리 들으면서 눈물 흘리고 이런 스타일이야.
너무 힘들었겠다. 쌤 그럼 잘못하신 거예요. MBTI 검사. <laughs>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지? 어.
진짜 다시 하기 귀찮아가지고.
아, T, J하고 반대는 뭔데, 그러면?
쌤 T인 것 같다는데요? J, P.
P.
네.
P는 뭔데?
P는 즉흥.
아, P가 즉흥적인 거야?
네.
내 계획적인가? 아, 나는 그 중간, 즉흥과 계획 중간인 것 같은데?
그럼 쌤이 55%, 45% 이렇게
아, 막 그런 식으로. 아, 그런 식일 수도 있겠구나. 아, 맞네. E는 확실한 것 같고. 어, 그렇지.
<laughs> 인정했어.
아, T. 어, 자, 가자. 아, 오케이. 자, 봅시다. 그럼 봐봐. 그러면 얘는, 야, 봐봐. 야, 잘 봐. 아, 어려운 게 아니고, FN이 얘인데, 봐봐. 그럼 얘는 요 밑에 있는 분모는 지금 변해, 안 변해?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하잖아. 안 변하고. 분자에 있는 쟤는 변한단 말이야.
네.
안 변하지? 그럼 얘는 이렇게 써도 되지, 봐봐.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잖아.
그래서 그게 식을 다 만들었네.
그러면, 2n 플러스 1분의 1에 곱하기, 얘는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 얘는 k에 관한 식이니까. 얘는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가 아니야? 이거 없어지네.
네. 그 상태에서
6분의 n, n 플러스 1이네. 6분의 n, n 플러스 1이 fn이지.
M. 네.
딱 거기까지 했어요.
저도요.
어? fn이 얘잖아.
네.
모든 자연수 n의 개수래.
자연수.
자연수, fn은 자연수래. 얘가 자연수래.
네.
얘가 자연수인데, <clears throat> 아니, M이라고. 아, M, P라서. 그럼 얘 P가 지금 자연수야.
네.
그지?
자연수가 어떻게?
그럼 N이 50까지잖아.
네.
50, N이 50까지 가능한 거지. 그럼 1부터 50까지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얘가 어쨌든 자연수가 되려면 6이 날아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6의 배수.
6의 배수 같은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거 도대체 뭐, 그 마지막 어이, 어촌이 없구만. 그럼 얘가 어쨌든 6을 약분시켜야 자연수가 될 거야, 얘가. 그럼 얘가 6의 배수가 돼야 되잖아. 그럼 n이, 이게 n 플러스 1이 6이어도 되고 얘가 6이어도 되는 거지.
네.
어쨌든 n은 5는 되네. 뭘 가는 거야? 아, 50까지 자연수 개수. 그럼 뭐, 이거 애초에, 근데 보기 봐봐. 보기 보면 어떻게 돼 있어?
34, 34.
그지? 그럼 뭐 6의 배수 아닌 걸 찾는 게 빠르겠는데? 50개니까. 맞잖아. n은 어차피 자연수니까. 맞잖아. 그래서 찾으면 되는 거야. 뭐 다른 얘기가 있는 건 아니야. 그지? 됐지?
네, 코카 같아요. 귀엽다.
아, 찾으면 되겠네. 그지? <laughs> 갑시다. 오케이. 됐죠? 너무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수요일 날 요 파트는 전부 다 마무리하고, 그날 마무리하고, 그날 한번 풀이 조금 적을 것 같아. 이제 많이 풀이 해가지고. 그래서 수요일 날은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 해와야 돼.
이거 로그를 이용하니까 수열해가지고 한번.
네, 싫어요. 해보세요. 알겠지? 로그를 이용한 걸. 자, 이러면 이런 느낌이야.
네.
봐봐. 왜 로그가 나올까? 왜? 봐봐. 봐봐. 왜 로그가 나올까? 로그가 나오는 거는, 막 예를 들어서, 이거 무슨 수, 이거 봐봐. 자, 요 안에 있는 얘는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이지? 등비수열인데, 로그가 쓰이면서, 물론 이건 내가 편하게 해놓은 거야. 등차 수열로 바뀐다고. 맞나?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로그를 이용한 뭐 어쩌고 이런 게 나온 거야. 그래서 그럼 이거 뭘 어떻게 풀란 얘기야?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정리하면, 그게 네가 아는 등차 수열이 나오든지, 등비수열이 나오든지 아니면은 뭐 시그마를 이용하든지 해가지고 마지막 값은 정리할 수 있게끔 나온다 이 말이야. 뭐 대단한 다른 논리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문제 유형이야. 오케이? 그래서 한번 풀어보시고, 그래서 안 되면 내가 다시 설명해 줄게. 알겠지? 그래서 이번 주에 수요일까지 시그마까지, 알겠지? 다시 그 태블릿에 있는 거 하고, 당연히 열심히 풀었어. 근데 이제 거기에서 그 누나한테 뺏어 일단. 알았어? 뺏어가지고 <laughs> 일단 할 수 있는데 해보고, 영상 보고 잘했더라고. 해놓은 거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돼. 그래서 자꾸 넓혀 나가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요 올림포스 잘, 자, 그리고 올림포스 유형편 여기에서 나오는 문제하고, 지금 내 태블릿 준 문제가 그런 형태의 난이도까지가 너희 학교 시험의 80% 이상이다, 무조건. 알겠어? 어떤 학교든 상관없어. 다 비슷해. 근데 나머지는 뭐 스텝 3도 자꾸 해야 되니까 그건 앞으로 보면 되니까. 알겠어? 기출도 보고 할 거니까 그렇게 합시다.
네.
여기까지 고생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았어.
저 오늘 집 갈 때 타고 가나요?
네? 어?
네?
뭐라고?
집 갈 때 타.
어, 같죠, 같죠.
독서실 레벨이야?
안 들고 온 거 있어서. 영어를 거기다 처박아가지고 와서 내가 내일 영어 시험 치려고.
독서실? 독서실 간다고?
네.
어.
저 계속 독서실에 있잖아.
아, 그래?
아니, 돈 아까워서라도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내일.
아, 그렇지. 네. 자, 수고했다. 잠깐만, 잠깐만.
그럼 여기 마이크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어?
마이크.
아, 씨, 뭐야. 아, 씨. 아, 이거 꺼야 되는구나.